네, 안녕하세요. 소통하는 채널 디에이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하는 내용은, 자, 여러분 우리 번호 따는 건, 어, 좀 어지간하면, 어, 땁니다. 정말 이상한 짓만 안 하면, 어, 아니면 정말 뭐 외모로 봤을 때 뭐 외적인 취향이 이제 내 취향이 아니다. 아니면 뭐 접근했는 뭐 방식이 이상하거나, 아니면, 어, 뭔가 그냥 주기 싫어가지고, 어, 안 주고 뭐 이런 경우 빼고는 웬만하면 이제 번호는 뭐 얻을 수가 있다. 근데 그 번호 얻고 나서가 문제지. 어, 그걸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번호 따고 나서 뭐 카톡 같은 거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이런 분들 많아서, 어, 카톡으로 또 많이 옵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우리가 카톡을 하게 되면 어때요? 뭐 오만 얘기 다 하죠. 뭐 그냥 시덥잖은 얘기부터 뭐 진지한 얘기까지 오만 얘기 다 합니다. 근데 만약에 상대와 이제 여러분이 어, 친한 사이다. 그러면 어때요? 어, 그냥 시덥잖은 소리, 뭐 그냥 아무 소리나 다 해도 상관이 없지. 왜냐면 어차피 그 사람은 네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 서로 몰라. 아직 모르는 사이고 알아가야 되는 그런 사이인데 계속 시덥잖은 소리하고 이러면은 뭐 어떻게 돼요? 그냥 실없는 사람만 되지. 그리고 어, 만약에 연락처를 물었다. 보통 이제 남자가 여자한테 물을 거니까 어, 이걸 보는 어, 남자분들 중에서는 여자한테 번호 따인 기억이 뭐 거의 없을 텐데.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주로 남자가 여자 연락처를 물어볼 거다. 그래서 이제 연락처를 얻고 나서 카톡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맨날 뭐, 어, 뭐 이래가지고 저랬다, 뭐 저래가지고 이랬다, 뭐 이러면서 뭐 요즘 이제 대학생들 시험 기간이고 이러니까 뭐 시험이 어떻다, 뭐 사실 딱히 하고 나면 할 말도 없어. 뭐 내 전공은 어떻고 네 전공은 뭐니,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형식적으로, 형식적이고 이제 피상적인, 상투적인 이런 얘기만 할 거예요. 아, 뭐 그냥 오늘 미세먼지가 많네, 뭐 이러면서. 자, 이러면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재미없죠? 근데 여러분 얼굴이 재밌다 그러면은, 아, 개소리를 해도 그 상대 썸녀가 다 웃어주긴 한다. 그러니까 뒤로 넘어져도, 어, 코 안 깨지고 될 놈은 된다. 어, 근데 안 될 놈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어, 될 놈은 뒤로 넘어졌는데, 어, 거기에 썸녀가 받치고 있는 거야. 어, 다칠 일이 없지. 그런데 이걸 보는 우리 저를 포함한 썸남들은 어, 뒤로 넘어지면 그냥 대가리 바로 깨진다. 자, 그러니까 재미가 있어야 되겠어요? 없어야겠어요? 재미가 있어야겠지. 어, 재미가 있으려면 근데 어떻게? 어, 시덥잖은 소리 뭐 이상한 농담 그런 것만 해가지고는 되겠어요? 어, 안 된다. 그리고 그런 거는 일부러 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가 없다. 그냥 자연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이제 얘기가 오가는 와중에 그냥, 어, 한 번씩 재미 주고 뭐 이 정도만 하면 된다. 그런데, 어, 그런 대화를 하려고 자체가 안 되잖아. 어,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될지 이거 자체가 안 되니까, 어, 그걸 이제 이렇게 하면 된다.
자, 바로 우리 일상이 없는 사람 없어요. 어, 정말 바쁘다 아니면 정말 특이한 뭐 직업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 빼고는 어, 일상은 다들 비슷해. 다들 이제 뭐 아침 일어나가지고 어, 가기 싫은 뭐 회사 직장 가는 거 다 똑같고, 밥 먹기 귀찮지만 뭐 꾸역꾸역 먹는 사람 있고, 아니 뭐 그냥 대충 그냥 먹는 사람 있고, 뭐 다 똑같아요. 어차피 또 어, 뭐 씻거나 이러면서 아, 씨, 오늘 뭐 입지? 아, 오늘 뭐 하냐? 오늘 꿀 빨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하는 거 다 똑같고. 그리고 아, 여러분 인간 다 똑같아요. 바지 입을 때 여러분 누가 동시에 두 다리 집어넣습니까? 어, 한 다리씩. 바지 입을 때 무조건 한 발씩 넣는다. 어, 간혹가다 이제 두 발 한꺼번에 넣는 그런 사람들도 있긴 있다. 앉아가지고. 어쨌거나 뭐 그건 어, 예외로 하고, 그만큼 일상은 다 비슷하다 여러분. 어, 일상은 다 비슷하니까 어, 그걸 이제 이용해서 하면 된다. 일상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면 돼. 자, 그럼 일상을 이용해서 얘기하는 거 뭐 어떻게 하나? 자, 여러분 요즘에 지금 뭐 합니까? 영화 어, 어벤져스 하죠. 어벤져스 하고 있다. 그럼 뭐 어때요? 이게 일상이잖아. 지금 여, 어벤져스 개봉했는 게. 영화에 관심 없어도 어벤져스 개봉한 거는 어, 대부분 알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어벤져스 영화 봤냐? 어, 어벤져스 영화에 뭐 누구 나오는 거, 그 감독의 뭐 필모로 얘기하든지, 어, 하, 많아. 거기 나오는 뭐 캐릭터 뭐 좋더라. 그 시리즈 봤냐? 뭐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말하려면 끝도 없이 할 수 있다. 자, 근데 그 뭐 썸남이나 썸녀가 지구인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마블 영화를 태어나서 하나도 본 게 없대. 정말 특이하지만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그래 치자. 그래 이런 사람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뭐 어벤져스 blah blah, 뭐 시리즈 어쩌고 blah blah blah, 캐릭터 어쩌고 blah blah 이런 거 하면 먹히겠냐고. 안 봤다 그러는데 모르잖아. 어 그러면 아, 마블 영화는 그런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영화, 에스에프 같은 영화는 안 좋아하시나 보다. 그럼 뭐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고. 그리고 네가 만약에 마블 영화를 하나도 본 게 없어. 어, 너도 지구인이 아니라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어? 아, 마블 영화 좋아하시나 보다. 근데 저는 마블 영화를 하나도 본 게 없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어떤 게 재밌어요? 어떤 시리즈가 재밌어요? 뭐 어떤 그 캐릭터가 그 캐릭터인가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풀어갈 수가 있잖아. 어, 말하려면 끝도 없이 할 수 있다. 그리고 앞서 살짝 말했지만 거기 나오는 배우들 다양하잖아. 배우들 얘기하든지 아니면 네가 영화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감독 알고 있다. 그럼 그 감독 필모를 뭐 한두 개 뭐 얘기하면서 이런 영화 봤냐? 뭐 이런 영화도 있는데 어, 이거 혹시 아냐? 뭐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터가면 되고. 자, 아이언맨 모르는 사람 없을걸? 로다주 아닙니까? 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이 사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이 사람 얼마 전에 뭐 방한했던데. 이 사람이 뭐, 어, 옛날에는 뭐 마약 중독돼가지고 어, 뭐 이랬다던데. 어, 그래서 이제 아이언맨에서 뭐 햄버거 먹으면서 어, 그랬다던데. 뭐 이런 얘기 하면 되잖아. 어. 자, 그래서 버거킹에 뭐 치즈버거 얘기하고 뭐 이러면 되잖아. 어, 치즈버거 좋아하냐? 또 이렇게 빠져나갈 수도 있고. 자, 근데 만약에 네가 어, 그 어벤져스 얘기를 딱 했는데 이 사람이 어, 썸남이나 썸녀가 어, 저는 그거 안 좋아하는데요. 어, 아니요, 안 봤어요.
아니, 봤다 그러면 네, 봤어요. 그냥 이러고 말아. 그러면 더 얘기하지 마라. 니한테 관심이 없다. 관심 없는데 막 계속 이렇게 뭘 말을 하려고 막 계속 말을 이어가. 그러면 썸남 썸녀가 어떻게 생각하겠나? 아, 금마 그거 말 진짜 많네. 어, 임마 이거 말 많네. 차단. 이래가지고 그냥 나가리 된다. 자, 원빈이 입으면 캐주얼인데 네가 입으면 넉마가 돼. 그냥 거적대기가 된다. 음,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너랑 안 맞다 이러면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 마. 안 돼. 어차피 그렇게 해가지고 억지로 만나가지고 어, 뭘 해가지고 사귀어봤자 결국 어, 안 된다. 네가 억지로 뭐 재미를 추구해가지고 막 재밌게 막 해가지고 용을 써도 그 사람이 네가 싫으면 뭘 해도 다 싫어. 네가 아무리 재밌어도 그냥 웃고 마는 거지. 그런데 너한테 호감이 있다 조금이라도 그러면은 네가 그렇게 애를 쓰고 이러면은 어, 그 호감이 더 커져. 근데 애초부터 호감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런 거 하지 마라. 어, 해도 안 된다. 근데 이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한 사이가 있어. 어, 이 애매한 사이에는 여러분 말이 다다 진짜. 어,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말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말을 아주 잘해야 된다. 어, 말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어, 다 있잖아. 내가 영상 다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보면 된다. 어, 이거 보면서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이 만약에 대문자 A라고 합시다. 자, 여러분이 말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어, 그럼 여러분은 소문자 A가 돼요. 어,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C야, 그냥 소문자 C인데 말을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문자 A처럼 보인다니까? 말을 잘하는 거 중요하다. 자, 영화 모르겠다. 그러면 노래. 어, 노래 모르겠다. 어, 그럼 또 뭐 있습니까? 드라마 있고. 많다. 일상에서 어, 여자들이 좋아하거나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거 많다. 만약에 썸녀다. 그러면 대부분은 어, 축구를 좋아할 거야. 축구에 관심 없을 수도 있는데 축구, 뭐 야구, 뭐가 됐든 어, 그런 스포츠 하나쯤은 좋아하는 게 있을 거다. 하는 거 싫어해도 보는 건 좋아하는 게 있을 거야. 만약 다 싫다. 그러면 뭐 게임이라도 있을 거고, 만약 다 싫다 그러면은 뭐라도 좋아하는 게 있을 거야. 진짜 정말 얘랑 어, 친해지고 싶다 이러면은, 근데 얘는 다 싫대. 다 싫다 그러면은 야동안 물어봐라. 술술 나올 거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가장 바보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지 전공 얘기하는 거다. 어, 대학생들 특히 지 전공이 뭐고 어, 니 전공이 뭐고 뭐 이렇게 물어가지고 전공 얘기를 쓸데없이 계속 하는 거야. 자, 근데 가령 둘이 전공이 같아. 그러면 공통 그 사항이 생겼으니까 더 이제 어, 친밀해지겠지. 근데 전공이 전혀 완전 달라. 그러면 하지마. 어, 친해질 수가 없다. 그걸로는. 뭐 하나는 문과고 하나는 공대, 아니면 뭐 공대고 나머지 학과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음대, 미대 뭐 이런 학과들 전공하고 있다. 이런 걸 전공하고 있는데 너는 공대야. 자, 근데 공대 얘기 뭐 계속하면 뭐하나? 어, 뭐 알아듣나 그걸? 니도 잘 모르는데 그걸 어, 전공 안 하고 있는 사람한테 그걸 말하면 알아듣겠어요? 어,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런 전공 얘기 같은 거는 하지 마라. 어, 같은 전공이 아니면 전공 얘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상대가 그걸 알아듣질 못하니까 말문이 막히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말문이 막히니까 할 얘기가 없어져. 어, 그럼 어떻게 이어가지? 이러다가 상대도 더 말이 없어진다니까? 자, 그러니까 만약에 어, 네가 관심 있는 걸 말했는데 상대가 관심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어, 네가 얘기를 하게끔 하려고 관심을 가져가지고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 아, 이 사람 그래도 어, 나랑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걸 빨리 캐치하고 그런 쓸데없는 어, 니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는 갖다 버리고 같이 할 수 있는 주제를 빨리 찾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고 제일 편한 게 일상이다. 그래서 일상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일상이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 자, 가령 뭐 일상 얘기 뭘 하나? 만약에 커피를 먹는다. 어, 커피 좋아하냐? 근데 커피 싫어한대. 그러면 뭐 좋아하냐? 어, 뭐 좋아한대. 그러면 뭐 그건 먹어봤냐? 이건 먹어봤냐? 커피 싫어하면 뭐 이런 커피도 있다. 어, 이건 커피 맛이 덜 난다. 그래서 뭐 나중에 한번 이런 거 먹어봐라. 아, 같이 먹으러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고. 아니면 뭐 썸녀가 완전 막 애기 입맛이야. 막 단 거 막 이런 거 좋아한대. 그러면 뭐 이런 단 커피는 좋아하냐? 어, 이런 것도 싫어한다. 그러면은 어, 뭐 그러면 뭐 버블티 이런 거 좋아하냐? 버블티도 싫어한다. 어, 그러면 넌 대체 좋아하는 게 뭐냐? 뭐 이래가지고 계속 좋아하는 거 계속 해내고 뭐 이러면 되지. 자, 그리고 앞서 말했는 그런 예를 들어가지고 만약 네가 공대인데 상대가 문과다. 그러면 어때요? 문과는 보통 수학을 못하잖아. 수학 못해서 문과를 갔을 수도 있어. 어, 그리고 대부분 어, 뭐 경영 경제 이쪽이 아니고, 그러면은 어때요? 수학할 일이 없지. 수학을 못해서 또 그렇게 갔을 수도 있고 자기가 좋아서 갔을 수도 있는데 어, 공대인 너보다 수학을 못하는 건 확실하잖아. 자, 그러면 어때? 만약에 니한테 관심이 있어. 어, 그러면 상대방이 아, 공대 와 수학 잘하나 보다. 나는 수학을 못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어, 뭐 그냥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지 말고 바보같이 수학을 어, 뭐 수학 그냥 그렇고요. 국어를 근데 저는 잘 못해가지고 어, 저는 어, 땡땡씨 같이 그런 문과 전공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난 더 신기하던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대신 땡땡씨는 뭐 언어를 더 잘하지 않습니까? 뭐 국어를 더 잘하잖아요. 영어를 더 잘하잖아요. 뭐를 더 잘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해주면 된다. 그러면 어때요? 아, 임마 이거 말 예쁘게 하네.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 니한테 호감이 생긴다. 어, 썸녀든 썸남이든 악기를 다룬다. 뭐 음악 전공해가지고 신기하잖아. 우리 악기 다루는 사람들. 어, 악기를 잘 다뤄가지고 그걸로 막 전공을 가는 사람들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어, 그걸 띄워주는 거야. 뭐 피아노 어릴 때 우리 초딩 뭐 이럴 때 어, 대부분 이제 피아노 다 치지 않습니까? 뭐 체르니 삼, 사십 번 거의 웬만하면 칠 거다. 어, 그러면 아, 나는 그때 거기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지금은 뭐 어, 악보도 못 본다. 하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그 피아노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말을 틀려고 애를 쓰는 거야. 그러면 또 다른 주제가 나온다. 자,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면 조금만 생각하면, 조금만 생각해보면 어, 어떻게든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상대방의 얘기를 잘 듣고 어, 관심사를 이제 잘 이제 봐주고 이러면은 어, 좀 더 수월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게 된다. 자, 뭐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이러니까 아, 무슨 얘기하지? 아, 어떡하지? 막 이런 얘기하면서 이 얘기하면 싫어하지 않을까? 이 얘기는 해도 될까? 뭐 이런 거 생각하다가 오히려 초조해가지고 대화를 못한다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거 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냥 별 사이 아닌데 뭐해? 뭐 이런 거 묻지 말라고.
뭐 하는지 네가 알아서 뭐 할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뭐해? 이렇게 물었는데 딱히 그냥 할 말 없으면 싱겁게 이런 거 왜 묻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 자, 가령 밥을 먹고 있다. 뭐해? 이래서 어, 밥 먹고 있는데 이렇게 물었어. 그러면 보통 뭐 할 겁니까? 어, 뭐 먹어? 뭐 이런 식으로 묻거나, 어, 나도 뭐 먹으려고 뭐 이렇게 하고 끝날 거 아니야. 무슨 말 할래 여기서? 할 게 없다. 뭐해? 그러니까 뭐해 이런 걸 쓰지 말라 그러는 거야. 하지 마 이런 건. 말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그 뒤에 이어가기가 힘들다. 뭐해 이런 거는. 상대방도 단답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 뭐해? 밥 먹는다. 잔다. 뭐 한다. 이러고 그냥 말 가능성이 크다. 이런 건. 호감이 특히 니한테 없다 이러면은. 자, 가령 어, 팩을 하고 있다. 어, 팩을 하고 있다. 여러분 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할래요? 어, 어 그래. 어, 팩 잘해. 물결 이러고 말 겁니까? 이렇게 하면 이건 진짜 노답이다 이러면은 절대 뭐 썸남이고 썸녀고 할 수가 없다. 네 얼굴이 무조건 엄청나게 잘생기고 예뻐야 된다. 평범하다. 내가 딱 답도 없다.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자, 팩 얘기를 했어. 근데 여러분이 이걸 하려면 전제될 게 있어. 잡지식이 많아야 돼. 잡지식이 많아야지 어, 뭐가 됐든 간에 얇게나마 얕게나마 얕고 얇고 정말 얼마 안 되지만 얕고 넓은 지식으로 어, 상대방과 대화를 할 수 있게 돼. 자, 팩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 팩 딱 들으면 무슨 생각 들어요? 음, 아무 생각 없을 거야. 그냥 마스크팩 이거 생각하니까. 자, 그러면 이제 또 물어보는 거야. 씻어내야 되는 거냐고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어, 그냥 붙이고 자는 슬리핑 팩일 수도 있어. 뭐 그런 건지 또 물어볼 수가 있고, 뭐 덮는 마스크팩이다. 그러면은 뭐 어디 거냐? 어, 어? 팩 많아. 팩 종류 많아. 뭐 에이에이치씨도 있고, 뭐 메디힐도 있고, 뭐 셀트리온도 있고, 뭐 많다. 그냥 아는 그냥 화장품 브랜드 그냥 다 때려 부으면서 어, 뭐 어디 거냐? 뭐 여기 거, 여기 거, 여기 거, 뭐 이러면서 막 그냥 가는 거야. 그냥 뭐라도 그냥 막 던지는 거야. 어, 그냥 팩 잘해, 물결 이거보다 무조건 낫다. 그리고 뭐 그런 얘기하면서 만약에 네 얼굴이 커. 그러면 아, 나는 얼굴이 커가지고 팩 그거 한 장 가지고 되지도 않던데, 근데 너는 얼굴이 작아가지고 어, 남아 돌겠다. 뭐 그냥 이런 시덥잖은 얘기 그냥 해. 그러면서 어, 또 그냥 슬쩍 끼 부린다 이러면은 뭐 팩을 하고 있다 이러면은 아이고 뭐 원래도 예쁜데 팩 해가지고 이제 더 예뻐지겠네. 그냥 이런 얘기 그냥 한번 툭 던져주면 된다. 팩 잘해, 물결 이것만 아니면 된다. 어, 만사 다 알겠지? 밥 먹는다 이러는데 밥 잘 먹어. 엄마가 아빠가 어? 걔의 엄마 아빠야. 뭐 밥 잘 먹어야. 그런 건 필요가 없다. 앞에도 말했지만 될 놈은 뒤로 달려가도 뒤로 막 달려가도 상대방이 어, 전력 질주해서 와가지고 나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성사가 돼. 근데 안 될 놈이잖아. 그러면 앞으로 열심히 달려가도 상대가 뒤로 달려갈 것 같지? 아니, 날아간다. 날아가서 잡을 수가 없어. 이런 걸 억지로 잡으려고 해봐. 본인만 힘들어진다. 자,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면 될 놈이 될 수 있을까? 어, 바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면 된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성공적인 연애 하시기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